달려있는 모든 전기는 이쪽에 있는 파워 뱅크 전기를 이용해서 이제 사용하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인사이드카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스타리아 5밴 카고고요. 이동 사무실로 작업이 끝났습니다. 이제 실내 옵션은 베이지 시트로 되어 있고요. 윈도우 밴으로 되어 있습니다. 2열에 plexiglass는 없고요. 자, 2열에 앞뒤로 움직이는 레일 시공이 됐고요. 좀 특이한 거는 이제 파워 뱅크를 하나 별도로 설치를 했고요. 무시동 히터 베바스토 독일제 제품을 선택을 했습니다. 자, 운전석 보조석 사이에 원래는 기존에 콘솔이 있는데요. 이제 요 손님께서는 파워 뱅크를 별도로 하나 장착을 했고요. 이제 주행할 때 주행 충전이 될 수 있도록 시공을 했어요. 자, 뒤쪽에 있는 모든 조명들은 이 파워 뱅크를 꽂아서 전기를 씁니다. 그래서 이제 밖에서 쓰고 싶거나 집에서 가져가고 싶을 때는 이 콘솔을 별도로 두면 쏙 빠질 수 있게끔. 2열에는 매립형 블라인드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블라인드를 올렸다 내렸다 쓸 수 있게끔 만들었고요. 트렁크 역시 전체 trimming 작업하고 엠보싱 작업, 블라인드 작업이 들어가 있습니다. 철판은 trimming 작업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눌러보시면 말랑말랑하게 솜이 들어가 있고요. 자, 승객석에도 엠보싱 작업이 들어가 있고요. 천장에 있는 조명은 이렇게 터치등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쪽에 있는 조명, 사이드 쪽에 있는 조명. 자, 스위치는 이렇게 별도로 달았고요. 여기 달려있는 모든 전기는 이쪽에 있는 파워 뱅크 전기를 이용해서 이제 사용하면 됩니다. 파워 뱅크는 240A고요. 인버터 콘센트 소켓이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 인버터는 2kW짜리가 별도로 내장이 되어 있어요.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전기를 뽑으면 밖에서 별도로 쓸 수 있고요. 파워 뱅크를 전기를 안에 넣고 이쪽에다 놓은 다음에 전기를 누르시면 여기 있는 전기를 가지고 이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시트는 기존에 레일을 이렇게 달았습니다. 그래서 시트는 앞으로 쭉 움직일 수도 있고요. 뒤로 빠질 수도 있고, 레바를 당기면 시트가 앞으로 또는 방석이 올라갈 수 있게끔 시트를 앞으로 쭉 빼서 recline 작업을 하면 원하는 만큼 제껴질 수 있게끔. 네, 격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벽은 상부에 쇼바가 달려 있어요. 레바를 다시면 쇼바가 올라갈 거고요. 이쪽에는 레바를 당기셔가지고 이렇게 제끼시고요. 기존에 있는 2열에 있는 시트를 당기시고 등판을 끼고 그대로 제끼시면 그래서 라인을 이렇게 맞춰주시면 일자로 침대가 됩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시트를 제껴서 침대 이미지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승객석에 있는 엠보싱, 뒤쪽에 있는 철판 트리밍, 창틀 트리밍, 매립형 블라인드, 무시동 히터도 별도로 설치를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일자로 사용하시면 돼요. 자, 저희 블라인드 같은 경우는 기존의 커튼 방식은 아니고요. 블라인드를 사용을 하는데, 블라인드를 사용하게 되면 양쪽 쪽으로 이제 빛이 들어오거나 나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틀을 만들었고요. 이렇게 블라인드는 원하시면 내리면 바깥에가 이제 개방감이 생기고요. 3열 쪽도 마찬가지로 원하시는 만큼 이렇게 내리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돼요. 자, 트렁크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원하시는 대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 이제 쓰다 보면 짐차로 활용할 경우가 더 많죠. 그래서 저희는 이쪽에는 2단 선반을 바깥으로 내리면 트렁크 쪽이 아주 커다란 수납 공간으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열에 있는 침상을 하나만 내렸어요. 자, 이렇게 트렁크 쪽에 있는 2단 평상을 내리니까 어때요? 아주 넓은 수납 공간이 나오죠. 자, 이렇게 2단 평상을 내리니까 아주 큰 짐도 넓게 사용할 수 있죠. 자, 원하시면 때로 벽을 이렇게 닫을 수도 있습니다. 자, 벽을 닫는 이미지를 보여드릴게요. 일단 하부에 있는 벽을 위쪽으로 올려요. 이렇게 닫아주시고요. 상부에 있는 벽은 그냥 그대로 이렇게 닫아주시면 격벽과 승객석이 이제 딱 끊어지는 이런 공간이 나옵니다. 벽을 닫은 이미지고요. 이쪽에 2열에 있는 공간은 사람이 살 때는 넓은 legroom 공간이 확보가 되는 이런 이미지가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더욱더 자세한 내용은 네이버에서 인사이드카를 검색해 주시면 되고요. 궁금한 사항은 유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